Barrier. Falling out of a window shouldn't be able to break it. I told you not to touch it. You built it all wrong. Did you even read the directions? It didn't fly for 1 second. It's not my fault if you made a plane that can't fly. I told you not to touch it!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clears throat> 루피, 이 정도는 무서울 것도 아니야. 그냥 어린이 만화야. 루피? 왜 아무 말도 없어? 얘들아, 우리 그냥 시장 갔다 오자. 그래. 루피 쉬고 싶은가 봐. 너무 무서웠나 봐. 루피가 많이 무서웠나 봐. 난 재밌는데. 알아. 나는 한국어를 듣고 싶어. 난 영어 하나도 모르겠어. 너 하나도 모른다고? 왜? 오늘, 뭐 산다고 했었지, 패티가? 딸기, 그리고 두부, 콩나물, 내가 싫어하는 것들. 고기는 내가 좋아하는 거. 아, 맛있겠다. 군침이 싹 도노. 그거 자막 루피 아니야? 난 루피가 아니라고. 그럼 우리 키즈 카페 갔다 올까? 루피만 두고 갈 순 없어. 내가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루피 아직도 집에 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갑자기 끊어졌어. 그냥 우리끼리 가자. 좀 걱정되는데. 이제 다 놀았으니 집에 가볼까? 뭔가 잊은 것 같은데. 아, 우리 점심은 외식을 할까? 그래, 나는 고기가 먹고 싶어. 아, 난 맨날 고기 고기 하더라. 너 고기가 정말 맛있나 보다. 우리도 맛있긴 하지만 곰고기가 가장 맛있어. 야, 뽀로로 뭐라고 했어? 펭귄 고기가 가장 맛있다고. 아니야, 곰고기야. 펭귄 고기, 곰고기, 펭귄 고기. 아, 얘들아, 그만해. 그럴 시간에 나는 고기를 다 먹어버려야겠다. 여기 주문이요. 근데 음식점에 왜 식탁이 없지? 식탁이 곧 들어올 거래. 우와, 맛있겠다.
다 먹었다. 우리 이제 가볼까? 뭐야, 루피 아직도 쓰러져 있어? 아, 진짜 연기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걱정되려고 하잖아. 에디를 불러올게. 얘들아, 잠깐 비켜봐. 어, 알았어. 자꾸 쓰러지네. <gasps> 얘들아, 왜? 루피가 너무 놀라서 죽었나 봐. <laughs> 뭐라고? 루피, 루피 일어나! 아, 루피가 죽었나 봐.